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curvature comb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해하시려면 여러분이 연속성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연속성은 크게 솔리드웍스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자, 뒷부분을 한번 볼까요? 자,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Geometrical continuity, G라고, G라고 쓰기도 합니다. 또는 continuity, C라고 쓰기도 합니다. 약으로. 그래가지고 우리가 흔히, 그렇죠? 포인트 연속성, 그렇죠? 이런 호가 안에 있고 이런 직선이 있을 때 그냥 spline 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쭉 연결하면 이게 이제 끝점이 붙어 있다는 얘기죠. 이게 포인트 연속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점들이 서로 붙어 있다, 끝점이 서로 붙어 있다. 그러면 이제 뭐 이게 선이든 호든 뭐 spline 상관없이 두 개의 선이 붙어 있다. 그러면 이제 포인트 연속성을 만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떨어져 있으면 당연히 이거는 뭐 포인트 연속성을 만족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포인트 연속성 또는 포지션 연속성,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는 얘기죠? 각도도 반경도 서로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 호랑 얘랑 지금 변화되는 방향이랑 그리고 이 지점에서의 각도도 서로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탄젠트란 건 뭘까요? 그렇죠? 탄젠트란 것은 바라보는 각도는 유사합니다. 그래서 접한다 이런 표현을 쓰죠. 각도의 변화율은 유사, 같은데, 그렇죠? 문제는 뭐냐면 이 지점에서 이 호랑 이 spline랑 spline이 서로 반경이 서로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이 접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확대를 시켜보면 이 콤보가 얘는 짧고 알 삼백짜리는요, 이 spline은 크고 이렇게 서로 튀는 겁니다. 자세한 사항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예제를 통해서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curvature 지 투가 되겠죠. 곡률 연속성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점은 어떻게 되고, 이 접점에서 반경의 변화율과 각도의 변화, 방향의 변화율이죠. 방향의 방향하고 변, 어, 변화되는 방향과 반경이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맞죠? 자, 이게 약간의 함정이 숨어 있어요. 반경이 동일하다는 얘기지 반경의 변화율까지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그까지 생각한다 그러면 지 쓰리 플로우 연속성이라고 그러죠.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이걸 가지고, 이 세 개를 가지고 돌출을 했을 때 어떻게 해요? 포인트 연속성은 이면하고 이면이 어떻습니까? 서로 꺾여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얘는 어떻습니까? 좀 더 부드럽게 연결된다는 거. 그러니까 지 영 다시면 포인트 연속성보다는 플로, curvature 연속성이 좀 더 부드럽게 연결된다. 면과 면들이. 음. 그렇죠? 계산했을 때도 색깔 톤이 부드럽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한 거는 이 예제를 설명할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콤보 있죠. 콤인가요? 콤보라고 저는 있는데 네이버 찾아보니까 그냥 콤 <laughs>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쉽게 그냥 콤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있죠. 이 콤보의 의미가 뭔지 의미를 이해하셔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곡률이라는 게 뭐냐? 곡률. 곡률이라는 것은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 지점, 각 포인트 있죠. 이 자유곡선의 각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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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마다의 반경이 있습니다. 그 반경의 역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urvature라는 것은 curvature는 radius분의 일 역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죠? 자, 그래가지고 이, 그, 이 부분을 길이를 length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음. 그럼 어떤 데는 크고 어떤 왜 작냐, 그런 부분들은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length라는 것은 curvature line의 길이, 이걸 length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Direction이라는 건 뭐죠? Curvature line의 방향. 그렇죠? 결국은 뭐죠? 이 curvature에 대해서, 이 곡선에 대해서 곡선의 노멀 방향, 수직 방향이 바로 direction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노멀 방향. 자, red outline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죠? 이게 음, 우리 앞에 살펴보시죠. 여기를 본다 그러면 곡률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곡률 표시 경계 곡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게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겠죠. 그렇죠? 볼록한 부분은 우리가 개념적으로 양의 곡률 값을 가진다. 그렇죠? 이렇게 볼록하죠. 이쪽은 어떻습니까? 곡률의 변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양의 곡률 값. 이쪽은 오목하죠. 오목. 그러니까 음의 곡률 값을 가진다. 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양쪽으로 다 양의 곡률 값을 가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건 개념적인 겁니다. 뭐 음수를 가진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그렇죠? 자, 좀 더 쉽게 한번 보겠습니다. 곡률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반경의 역수라고 그랬습니다. 반경의 역수야. 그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경이 크면 클수록 어떻다는 얘기죠? 반경이 크다. 자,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그럼 반경이 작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자, 여기 직선입니다. 여기 직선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곡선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지금 콤보선을 보고 있는 거죠. 자, 보십시오. 이쪽은 어떻습니까? 반경이 요 부분이었죠. 요 부분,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은 어떻습니까? 급격하게 휘어지는 부분이죠. 휘어지는 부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경이 작은 부분이 되겠죠. 반경이 작아야 이렇게 급격하게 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소 반경을 표현해 보니까 여기가 최소 반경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경이 작다는 얘기는 결국은 분모값이 작다는 얘기잖아요. 분모값이 작다는 얘기는 결국은 곡률값이 크다는 얘기죠. 곡률이 큰 값, 큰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경분의 일이니까 반경 분모가 작으면 전체적인 곡률값은 큰 값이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은 솔리드웍스에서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요, 완만한 부분이 있죠. 완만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반경이 큰 부분입니다. 홀을 그리더라도 알 십짜리랑 알 백짜리랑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알 십짜리가 더 반경이 작죠. 작고 급격하게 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완만한 부분은 반경이 큰 부분입니다. 그래, 곡률값 분모가 크니까 분모분의 일, 결국은 곡률값은 작을 수밖에 없죠. 그런 부분은 검정색에 가깝게 표시해야 됩니다. 평면은 그렇죠? 이게 수평이든 수직이든 사선이 상관없습니다. 반경이 무한입니다. 반경이 없다라고 보는 거죠. 무한히 가야지, <laughs> 그렇죠? 네, 직선이 되는 거죠. 반경이 없는 거예요. 반경이 영, 어, 뭐 거의 뭐 없다 보시면 돼요. 이런 경우는 곡률값이 반경이 무한이니까 무한분의 일이잖아요. 무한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곡률값은 거의 영에 가깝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검정색에 가깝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솔리드웍스는 최대 곡률값은 일, 그렇죠? 최소 곡률값은 영 점 영영영분의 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최소가 아니라 최소, 최소입니다. 이거 이런 거 토다 신은 아니겠죠. 최소 곡률값은 영 점 일. 자, 그러니까 색깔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렇죠? 최대 곡률을 가진다는 얘기는 결국은 급격하게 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빨간색 쪽은 급격하게 휘는 부분이고 검정색에 가까울수록 뭐란 얘기죠? 좀 완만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제 파일 한번 보죠. 파일, 요 파일 예제 파일 한번 열어보죠. 어디 있나요? 요 파일 있죠? 파일에서 하이퍼링크 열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스케치 편집에 들어가 보죠. 면의 수직으로 보겠습니다. 그려놨는데요. 이 선을 곡률 표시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 보이죠? 자, 그러면 이거 있죠? 아, 배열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곡률 배열 수정을 하셔가지고 밀도를 조금만 더 키워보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뭐란 얘기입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반경이 작은 부분이고 급격하게 휘는 부분이라는 얘기죠. 휘는 부분이니까 결국은 곡률 값은 큰 쪽에 해당되니까 빨간색 쪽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도구 옵션 한번 볼까요? 옵션에 보면 어디 있을까요? 어, 문서 속성 있죠. 모델 표시 있습니다. 표시해 보면 어, 곡률이라고 있을 겁니다. 쭉 찾아보시면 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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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이 있을까요? 자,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잘 찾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죄송합니다. 이쪽이 아니라 <laughs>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 눌러보시면 이거 색깔이 보이시죠? 음, 그라디언트하게 이렇게 표시되는 거 보입니다. 빨간색 쪽이 네.
자, 급격하게 휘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이걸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뭐만 보시면 됩니까? 아, 이, 이게 이런 부분들이 좀 반경이 작은 부분이 급격하게 휘는 부분이고, 이걸 가지고 이제 곡면을 만들었을 때, 그렇죠? 이렇게 만들고 오케이 하고요. 그 다음에 계산해서 곡률을 봤을 때, 아, 빨간색 점 부분은, 그렇죠? 반경이 지금 꽤 어떻습니까? 곡률 반경이 크죠? 크니까 곡률 값이 앞쪽에 보이시죠? 곡률 값이 영 점 영, 영 점 일육인가요? 예, 꽤 작습니다. 완만한 부분에 가보죠. 반경이 크죠? 그렇죠? 자, 반경이 뭐 이천백입니다. 그러니까 이천백분의 일이니까 곡률 값이 작죠? 그러니까 완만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색깔이 뭐, 뭐, 뭐 색깔이 뭔 의미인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색깔의 의미를 좀 이해를 하시고요. 좀 부드럽게 이어지게끔 여러분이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급격하게 휘는 부분 같은 경우도 좀 여러분이 조심해서 다룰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얘기입니다. 이 색깔의 의미가 뭔지, 이 콤 있죠? 이 콤의 어떤 크기가, 그리고 이 크기뿐만 아니라 이 변화되는 부분들이 좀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도록 여러분이 자유곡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음부터 이제 이 컴을 본다든지 이 색깔을 봤을 때 어, 여러분이 아, 이게 지금 이 부분은 빨간색 쪽은 비상사태구나, 예, 반경이 작구나, 그만큼 급격하게 휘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콤 검사, 곡률 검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